자, 13번 문제입니다. 예측 기법 중 다음 제시문에 해당하는 방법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, 자, 어떤 예측 기법에 대해서 묻고 있네요. 자, 다른 관련된 사건의 발생을 촉진하거나 억제하는 사건을 식별하기 위해 사용된다. 즉, 사건 간의 상호 관련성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준다. 어떤 사건 간의 상호 관련성. 자, 특히 구조가 잘 안 된 문제의 복잡한 상호 의존성을 밝혀내고 어떤 상호 의존성을 밝혀내고 분석하는 데 이용될 수 있다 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그래서 여기 뭐 시계열 분석, 교차영향 분석, 정책 델파이 기법, 그 다음에 정책 델파이 기법까지 나와 있는데, 보면은 어떤 그 상호 간의 어떤 그 식별에 도움도 주고 어떤 상호 간의 어떤 복잡성에 대한 의존성을 밝혀내는 좋다. 자, 시계열 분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순차적으로 뭐 시간이 갈수록 뭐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용이 옳지 않고, 자, 그다음에 델파이 기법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다수에게 소수가 될 수 있고 다수가 될 수 있고 어떤 그 설문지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내면서 답을 얻어내는 어떤 그러한 기법인데, 자, 이 델파이 기법을 응용한 게 결국 정책 델파이 기법이기 때문에, 자, 요것도 답이 될 수 없고, 그래서 교차 영향 분석, 자, 어떠한 그 상호 간의 어떤 그 사건의 상호 관계를 밝혀내고 관련성을 식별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은 결국은 교차 영향 분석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시계열 분석부터 어떤 정책 델파이 기법, 정책 델파이 기법을 한번 보면은 어떤 시계열 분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 흐름, 시간의 흐름, 어떤 시계열 데이터, 뭐 요런 것이라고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, 그다음에 델파이 기법 같은 경우에는 어떤 미래를 예측하는 건데 어떤 질적 예측 방법의 하나로 제가 아까 말했지만 어떤 되풀이하고 모으고 교환하고 발전시켜서 예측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어떤 이 델파이 기법을 정책 문제로 적용하는 것이 결국은 정책 델파이 기법이 되겠다. 그래서 오늘 답은 교차 영향 분석인데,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나와 있는 이 시계열 분석, 델파이 기법, 그 다음에 정책 델파이까지, 그 다음에 교차 영향 분석까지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꼭 다시 읽어보세요. 그래서 여기 내용이 좀 바뀌더라도 다른 내용을 매칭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.